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오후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함께 예배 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루의 피곤함이 남아있는 시간에도 우리가 마음을 모아 주님 앞에 나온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 날을 바라보며 지금 우리의 걸음을 믿음으로 지켜내시기 위한 줄 압니다. 혹시 이 모니터 소리를 완전히 좀 줄여줄 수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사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나는 과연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 그분 앞에 부끄럽지 않게 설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 마음에 떠오르곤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겠습니다. 피피티를 띄워주시겠습니까? 자, 이 질문을 받았다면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과연 나는 주님 다시 오실 그날 부끄러움 없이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라는 이 질문을 여러분들이 받는다면 어떻게 생각이 드십니까? 이 질문은 단순히 두려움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주님 안에서 겸손하게 자신을 돌아보게 만들고 또 그분의 은혜를 더욱 의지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스스로 자격을 세울 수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의가 되시고 우리를 온전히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이 질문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더욱 주님께 가까이 가도록 초대하는 은혜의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믿는 성도들에게는 소망의 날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 삶을 진지하게 돌아보게 만드는 날이기도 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 우리는 무엇을 붙들고 설 수 있을까요? 내 삶의 업적과 행위입니까? 아니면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입니까? 만약 우리가 자신의 근거로 삼는다면 그 날은 두려움으로 다가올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중심을 두고 그분의 은혜를 붙든다면 그 날은 기쁨과 영광으로 맞이할 수 있습니다. 결국 재림은 단순히 미래의 사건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을 비추어주는 거울입니다. 성도 여러분, 균형을 잃어버린 신앙은 매우 위험합니다. 신앙의 무게 중심이 예수님이 아닌 나 자신에게 있을 때 우리는 끊임없이 이렇게 흔들리게 됩니다. 내 삶의 부족함만 바라보며 절망하거나 반대로 내 행위에 만족하며 살며 교만하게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중심의 신앙은 다릅니다. 나의 연약함 속에서 은혜를 바라보고 나의 부족함 너머에서 소망을 바라보게 된다면 그 재림 신앙은 단순히 그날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은 어떻게 살아가느냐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재림의 시간을 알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주의 날이 밤의 도둑같이 이룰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찬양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 날이 도적같이 이룰 줄 너희는 모르느냐. 여러분들도 이 찬양을 아시지 않습니까? 이 찬양처럼 세상 사람들에게는 그 날이 예기치 못한 심판의 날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성도들에게는 우리는 이미 어둠 속에 빛으로 옮겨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주는 두려움이 아니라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영광의 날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특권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바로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굳게 붙들며 살아야 합니다. 믿음은 예수님과 그 복음으로 대한 확신을 주고, 사랑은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붙드신다는 신뢰를 심어주며, 소망은 반드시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하실 약속을 바라보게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있을 때 재림은 더 이상 두려운 사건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의 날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은 아직 오지 않았지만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의 과제는 분명합니다. 자기 자신을 바라보며 불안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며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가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새로운 신분과 자격을 주셨음을 기억할 때 우리는 담대하게 그 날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오후 예배를 통해 다시 오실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과 소망이 새롭게 불타오르기를 소망합니다. 그날이 도적같이 올지라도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으로 아멘, 주 예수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하며 주님을 맞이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우리 신앙의 중심을 분명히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은 반드시 먼 미래에 일어날 사건이 아닙니다.
재림의 약속은 오늘 우리의 신앙을 비추어주는 거울과 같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는 무엇을 붙들고 그 앞에 설 수 있을까요? 내 삶의 성취와 업적입니까? 아니면 십자가의 부활과 주님의 부활의 은혜입니까? 제가 처, 처음에 했던 질문을 기억하십니까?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웬만한 그리스도라면 부끄러움 느끼며 아, 나는 준비되지 못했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 고백 속에 준, 중요한 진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는 결코 준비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 준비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중심은 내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은혜와 십자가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시선이 자꾸만 자신에게 머물러 있지 않습니까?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 부족함만 보이고 때로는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시선을 주님께 돌리면 부족한 나를 붙드시는 주님의 은혜가 보입니다. 이것이 재림 신앙의 첫 걸음입니다. 재림은 단 두려움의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의 중심의 신앙을 확인하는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삶 속에서 나는 누구인가 바라보며 살고 있는가 라는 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질문은 정답이 무엇입니까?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입니다. 나는 누구를 바라보며 샀는가 라고 하는 이 질문을 바라본다면 바로 우리는 예수님을 떠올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예수님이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재림은 우리의 삶에 깨어있음과 준비를 요구합니다. 성경은 주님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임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도둑은 예고하, 예고하고 오지 않습니다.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도둑처럼 재림의 날도 예측할 수 없다는 의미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사실을 알지 못한 채 자신들의 삶이 평안하다고 그리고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심판의 날은 그들의 갑작스러운 멸망과 고통으로 다가옵니다.
그렇다면 성도들에게도 과연 재림은 두려운 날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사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아멘. 성도에게는 주, 주의 날은 두려움의 날이 아니라 빛 가운데 있는 자로서 영광의 날입니다. 이미 우리는 어둠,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요번 달 암송 혹시 기억하고 있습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영접하는 자 곧 우리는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외우신 거 맞겠죠? 자, 맞습니다. 자, 우리는 영접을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따라서 성도의 삶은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깨어 있다는 것은 단순히 불안 속에서 잠 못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오늘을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이 맡겨주신 자리에서 성실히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주어진 삶의 자리를 충실히 살아내는 것이 곧 재림을 준비하는 삶입니다. 주님이 언제 오시든지 그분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담대함을 가지는 것, 그것이 깨어 있음의 참된 의미임을 알아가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재림 마지막은요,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굳게 붙들게 합니다. 세 번째, 네. 마지막으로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삶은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라는 이 세 가지 기둥을 세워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믿음을 흉배로, 소망을 투구로 비유하면서 성도의 삶을 지키는 영적 무기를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세 가지 기둥이 필요한데 먼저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은 예수님과 그 복음을 향한 확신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는 신뢰, 주님이 반드시 약속을 이루신다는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재림을 두려움이 아닌 소망으로 맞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자주 넘어지지만 주님의 사랑은 우리를 끝까지 붙드십니다. 우리가 넘어져도, 우리가 멈춰 서 있어도 주님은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우리와 함께 걸어가십니다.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는 사랑 안에서 담대함을 얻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할 때 그 사랑이 우리를 두려움에서 자유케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소망이 필요합니다. 소망은 미래를 향한 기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약속에 대한 확신입니다. 우리를 세우사 진노를 받게 하심이 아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셨다라고 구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심판이 아니라 구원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약속을 붙들고 소망 가운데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바라보며 재림의 결과를 예측해서는 안 됩니다. 내 부족함과 연약함만 보면 낙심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와 연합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얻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 안에서 이미 우리에게 새 신분과 자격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두려움이 아닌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반드시 이루어질 사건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두려움의 날이 될지 기쁨의 날이 될지 지금 우리의 신앙에 달려 있습니다. 예수님 중심의 믿음을 세우고 깨어 준비하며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굳게 붙드는 성도가 될 때 우리는 부끄럽지 않게 주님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두려움이 아닌 감사와 기쁨으로 아멘, 주 예수 주옵소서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성도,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재림을 다시 묵상했습니다. 재림은 아직 오지 않지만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 날은 세상 사람들에게 심판의 날이지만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는 구원의 완성이 드러나는 영광의 날입니다. 그렇게 재림신앙은 단순히 미래의 사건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깊이 연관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재림신앙은 예수님을 중심에 모시는 신앙입니다. 우리 총신 신대원에서 수예배를 들으면 항상 강사 목사님이 오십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탈북민 목사님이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셨는데요. 그 말씀 중에 저에게 큰 은혜가 되는 영상을 하나 보여주셨습니다. 많은 탈북민들이 다른 나라에 가게 되면 어디 감옥에, 특히 공산주의 국가에서는 잡히게 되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같이 감옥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예배 드리는 한 영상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예배 드리는데 그 모습을 보는데 한 꼬마 아이가 그 감옥에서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영상에 나오는 그 어린 아이를 보니까 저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아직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지만 그 아이에게, 그 아이의 표정을 보니 밝은 미소로 예배 드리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그 모습, 우리도 그, 그 모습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살아가야 합니다. 나 자신을 바라보면 늘 부족함과 연약함 때문에 두려움이 생깁니다. 근데 그 탈북민들은 월요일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항상 감사함으로 감옥에 붙들어 있어도 감사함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래서 우리의 시선을 우리도 어떻게 예수님께 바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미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를 새롭게 하셨음을 확인하면서 우리는 그 믿음을 우리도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를 붙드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우리에게 두려움이 아니라 은혜, 소망의 사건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신앙은 깨어있는 삶을 요구합니다. 주님의 날은 밤에 도둑같이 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그날이 갑작스럽게 다가와 두려움과 멸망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성도들에게는 그날이 결코 두려움의 날이 될 수 없습니다. 이미 우리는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진 자녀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두려움에서 떨, 떨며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성실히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교회에서, 교회에서 삶의 모든 자리에서 주어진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는, 준비하는 삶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하여금 믿음과 소망과 사랑과 소망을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 믿음은 주님과 그 복음에 대한 확신을 주고, 사랑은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신뢰를 심어주며, 소망은 반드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하실 약속을 바라보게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있을 때 우리는 흔들림 없는 마음으로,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중요한 교훈은 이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바라보며 재림을 준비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보며 늘 두려움이 앞서고 부족함 때문에 낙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와 연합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확신과 담대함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서 이미 우리에게 새 신분과 자격을 주셨기, 주셨기에 이 사실이야말로 성도가 재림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쁨으로 기다릴 수 있는 이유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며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이런 고백이 가득하길 원합니다. 주님, 제 힘으로는 준비할 수 없지만 주님의 은혜 안에서 그날을 소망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 부끄럽지 않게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게 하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재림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날을 두려움이 아닌 감사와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중심의 신앙을 붙들고 오늘을 깨어 살아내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굳게 붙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주님 다시 오실 때 아멘 주 예수 오시옵소서라는 고백으로 주님을 맞이, 맞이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